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원, 하영, 하주입니다. 저희는 이제부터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 외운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o go go! 이거 이거!
자, 얘들아, 우리가 이제부터 주기도문하고 사도신경하고 십계명 외워야 되거든. 자, 우리 하루에 세 줄씩 이렇게 해가지고 암송하도록 하자. 알았지? 자, 여기 이거 보고.
아, 싫은데.
힘든데, 귀찮은데.
자, 우리 그러면 자, 해보자. 근데 할 수 있어. 자, 해보자. 자, 주기도문 오늘은 세 줄만 우리가 읽으면서 한번 외워볼 거야. 자, 어디서부터 하냐면 하늘에부터 시작해서 임하시오며까지. 알았지? 자, 먼저 읽어보자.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자, 한 번 더 읽어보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5, 4, 3, 2, 1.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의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1은 너는 나의 다른 신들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에게 섬기지 말라. 제3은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너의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너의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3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